방어력을 강화하는 강황 과일 스무디. 강황은 우리 몸에 가장 건강한 영양분이 있는 향신료 중 하나이다. 카레의 일부 재료가 될 뿐 아니라 부엌에서 여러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강황은 생강과 같은 과에 속하는 뿌리이며 가루의 형태로 요리에 사용된다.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로 매우 인기 있는 향신료이다. 이러한 특성은 커큐민의 작용에서 비롯된다. 강황을 기본 재료로 사용하는 강황 과일 스무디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는가? 이러한 천연 향신료는 카레의 주재료로 스튜 및 수프와 같은 짭짤한 요리에 올리고 풍미를 내는 데 널리 사용된다. 하지만 주스와 스무디에 강황을 첨가하고 다양한 과일과 결합하여 모든 특성을 누릴 수도 있다. 이 글에서는 방어력을 강화하기 위해 강황 과일 스무디를 만드는 몇 가지 아이디어를 소개한다. 강황 귤 스무디. 이 스무디는 강황 및 생강의 작용과 함께 귤의 비타민씨 함량으로 에너지 및 항산화 효과를 선사한다. 학술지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이러한 영양분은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강황은 항염증 효과를 선사한다. 한편 생강은 염증을 조절하는 능력에 도움이 되며 코코넛은 지방 및 미네랄을 제공할 뿐 아니라 스무디의 단맛을 첨가한다. 사 인분으로 준비하려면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하다. 귤 두 개, 강황 가루 일 슬래시 이 작은술, 코코넛 워터 삼백 밀리리터, 생강 한 조각. 식감을 위해 강판에 간 코코넛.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고 부드러운 음료가 완성될 때까지 갈아준다. 이제 상쾌하고 매우 건강한 음료를 즐겨보자. 당근, 오렌지, 망고가 포함된 강황 과일 스무디. 이 스무디는 에너지를 제공하고 비타민이 풍부하여 활력이 넘치는 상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 절대 놓치지 말자. 강황을 넣은 이러한 감귤류 과일 스무디에는 많은 특성이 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할 뿐 아니라 비타민 A, C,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식스, 비 나인, C, K 등 다량의 비타민을 제공한다. 또한 칼륨, 망간, 철분, 칼슘, 인과 같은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다. 모든 감귤류 과일과 마찬가지로 오렌지는 비타민 A, 비 원, 비 투, C, 미네랄 및 섬유질의 중요한 공급원이다.
방어력을 강화할 뿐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과 요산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피부와 손톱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좋은 지원군이다. 이천십육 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가 시력 건강과 다른 여러 조직에 필수적인 영양분이라는 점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강황은 앞서 언급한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 외에도 소화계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 끝으로 생강은 강력한 항균제이자 에너지를 제공한다. 또한 충혈 완화 효과로 인해 독감 증상 퇴치에 도움이 된다. 이러한 스무디는 넘칠 정도로 풍부한 에너지를 선사하며 분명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는 데 훌륭한 방법이다. 스무디를 준비하려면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하다. 당근 두 개, 망고 한 개, 오렌지 두 개, 강황 가루 이분의 일 숟갈, 강판에 간 생강. 당근, 망고, 오렌지의 껍질을 벗긴 뒤 깍둑 썰기하고 갈아준다. 그런 다음 생강과 강황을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일 때까지 갈아준 뒤 체에 거른다. 이 스무디는 냉장고에 이에서 삼 일 동안 보관할 수 있다. 오렌지, 고지베리가 포함된 강황 과일 스무디. 고지베리 구기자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 슈퍼푸드이다. 고지베리와 강황을 넣은 감귤류 과일 스무디는 건강에 유익한 여러 특성이 있다. 첫째, 강황으로 인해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가 있다. 또한 오렌지는 다량의 비타민씨를 제공하여 면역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고지베리는 놀라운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 슈퍼푸드로 여겨진다. 생강 또한 유익한 특성이 있다. 훌륭한 항염증제이자 소독제이다. 이러한 재료를 함께 사용하면 유익하고 건강한 음료가 완성된다. 음료를 준비하려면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하다. 오렌지 두 개, 강황 가루 이분의 일 숟갈, 강판에 간 생강 이분의 일 숟갈, 고지베리 세 숟갈, 물 이분의 일 컵 정도. 오렌지의 즙을 짜낸 후 블렌더에 모든 재료를 넣고 균일한 질감이 될 때까지 갈아준다. 스무디를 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도록 얼음 몇 조각을 넣고 함께 갈아도 된다. 또한 반으로 자른 오렌지 슬라이스로 잔을 장식하면 더 놀라운 결과를 완성할 수 있다.
온종일 최적의 에너지를 유지하려면 아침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다. 스무디에 강황 추가하기. 보다시피 향신료는 짭짤한 요리에 더 나은 향과 풍미를 제공하는 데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다. 디저트와 스무디에도 사용할 수 있다. 강황을 음식에 더 자주 넣어 항산화 및 항염증 능력을 높여보자. 하지만 마법과도 같은 특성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자. 다양하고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해야 그 특성의 이점을 누릴 수 있다.